안녕하세요. 황토부동산입니다. 오늘 보실 물건은 앞뒤로 탁 트인 전망과 계곡이 매력적인 가평 북면에 위치한 전원주택입니다. 자연환경이 좋은 만큼 시내와는 거리가 조금 있습니다. 가평읍 내에서 20분 정도 걸리고요. 서울 기준으로는 1시간 30분 정도 거리입니다. 아주 멀진 않은 위치에 집 근처까지 한적한 2차선 도로로 진입이 용이합니다. 가시는 길 왼쪽으로는 계곡이 펼쳐지고 풍경이 좋습니다. 주 도로에서 1분 못 들어간 위치에 본 주택이 있습니다. 접근성이 좋고 집 앞길도 도로 상태가 좋습니다. 보시기에 먼저 주변 계곡 먼저 보시겠습니다. 도보 1분 거리에 물놀이하기 좋은 계곡이 있습니다. 아주 가깝고요. 영상보다 물도 많고 물놀이하기 더 좋은 그런 계곡이었습니다. 내려가는 길도 보입니다. 이 계곡이 산에서 바로 내려오는 물이어서 물이 정말로 맑습니다. 길을 따라 내려가면 5분 정도 가시면 더 큰 계곡도 나옵니다. 아까 보신 도로를 따라 이어지는 큰 계곡이고 영상보다도 역시 물이 많고 더 멋진 계곡입니다. 집으로 돌아와서 주택을 다시 살펴보시겠습니다. 총 200평 규모의 앞쪽으로는 주택을 포함한 116평 마당이 있고요. 주택 뒤로 텃밭 83평 크게 있습니다. 도로 지분은 포함하지 않은 소위 말하는 알토지고요. 여기에서 인상 깊었던 점이 탁 트인 사면의 넓은 평야가 정말 좋아 보였고요. 마을도 한적하지만 전방과 측면이 생산관리 지역이어서 조망권 확보에도 유리합니다. 실제로 현재 조망권이 너무 좋고 일조권도 사방으로 트여 있습니다. 집 안을 보시겠습니다. 복층 30평 규모로 2011년에 지은 9년 된 주택입니다. 목조주택이고요. 난방은 심야전기 보일러 그리고 화목보일러를 같이 쓰고 있습니다.
1층은 방 하나, 욕실 1개 구조고요. 2층은 욕실이 딸린 방 1개가 있습니다. 목조주택이라 곰팡이나 습기에 강하다고 하시고 남동향의 탁 트인 일조권도 주택관리에 도움이 돼 보입니다. 현재 주말 주택으로 쓰고 계시는데 관리 상태가 좋았습니다. 향이 확실히 도움이 되는 것 같고요. 디귿자 주방의 넓은 거실입니다. 9년 전 건물인데도 요즘 트렌드에 맞는 구조입니다. 거실의 남쪽으로는 창들이 크게 나 있고 거실 가운데 화목난로가 있습니다. 냉장고는 다용도실에 두셨고요. 집 안에도 작은 창고가 있습니다. 집 밖에도 큰 창고가 하나 있고요. 2층으로 올라가 보시겠습니다. 벽 상태를 보시면 주택관리가 잘 되어 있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. 2층은 크지 않습니다. 작은 공간이고 9평 정도 되고요. 욕실이 딸린 방이 하나 있습니다. 도배를 다시 하면 더 넓어 보일 것 같은 느낌도 들고요. 욕실 상태가 깨끗합니다. 방 앞으로는 작은 테라스가 하나 있습니다. 테라스 규모가 크지는 않은데 앞으로 이 집의 전경이 잘 펼쳐집니다. 2층 짜투리 공간에는 다락 같은 공간도 두셨습니다. 나름 유용한 공간 같습니다. 집 밖으로는 방이 하나 더 있습니다. 방이 크진 않고요. 작은 방이고 그 앞으로 또 조그맣게 주방을 만들어 놓으셨습니다. 주방 앞으로는 보일러실이 있는데 왼쪽으로 보시면 세면대와 변기도 두었습니다. 작지만 갖출 건 다 갖춘 손님방으로 적합해 보입니다. 방을 나오시면 앞서 말씀드린 창고가 있고 또 앞서 보신 텃밭이 주택 뒤로 펼쳐집니다. 창고 위로 계단을 만들어 주셨고요. 그동안 본 텃밭 중에서 관리가 가장 잘 된 텃밭 같습니다. 주말 농장으로 쓰시는데도 정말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. 시내와 거리가 있지만 탁 트인 전망과 계곡이 그만한 가치를 주고 북면 고지대라 벌레가 적고 시원한 자연환경이 좋은 전원주택이었습니다. 세부 내역 다음과 같고요. 매매가는 2억 8천입니다. 관심 있으신 분들 연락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황토부동산이었습니다.